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<laughs>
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. 여기는 어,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, 수지구죠? 수지구, 수지구청, 수, 수지구청 어, 풍덕천로에 있는 백사십구, 백삼십구에 십사 길인가 그렇습니다.
수지구청 네, 근처 삼십구 번 길. 예, 맞아요.
그래서 일성빌딩 칠 층에 자리 잡고 있는 김덕음악 어, 교수님 음악실에 왔는데, 아, 오늘은 특별한 의미로 왔습니다.
<laughs>
제가 어, 국제협상전략연구소장이면서 국제협상예술원을 벌써 이천십오 년 일월에 조직을 했는데 제 꿈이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.
음,
지하에 묻혀있는 훌륭한 가수를 여러 명 발굴해서 참 그때 남들이 들으면 해괴망측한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랬는데 우리 가수 중에 정말로 노래 너무 잘하는 가수를 발굴해서 아, 우리 가수를 함께 외국에 진출하겠다, 에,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에, 꿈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그래서 오늘 왜 왔냐면 지금 김영순 가수께서 올라오고 계시잖아요.
예, 예.
제가 요새 다 완전 솔직히 얘기했어요. 우리 김영순 가수처럼 정통 트로트를 잘 부르는 가수가 거의 없다 그랬는데 아, 많은 분들이 연락을 해요. 정말 잘한다.
예, <laughs>
에, 노래는 이름으로 하는 거는 것도 아니고 얼굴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. 오로지 실력으로 하는데 에, 왜 왔냐면 그 독일에서 요청이 왔죠.
맞아요.
독일에서 이 김영순 가수의 노래를 듣고 이 김영순 가수의 노래를 찍어서 보내달라 그래서 에, 에, 크로마키 뒤에 약간 보이는데 크로마키 무대에 찍어서 그걸 또 해운대 엘시티몰에 영상 합성을 해서 보내주면 이거를 비즈니스를 하겠다고 독일의 그분이 유럽의 회장님이신가요?
예, 유럽 연합회장.
유럽 연합회 회장 한국 분이 노래를 듣더니 정말로 최고의 가수다. 그래서 이 김영순 가수를 배경으로 노래를 찍어달라고 그래서 오늘, 어, 지금 한 시간 후에는 그 작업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지금 구백육십사 곡까지 도전했는데요.
오케이. 예, 대단해.
구백육십오 번째 노래도 딱 한 번 연습하고 제가 부르는 노래인데 요새 알았습니다.
아, 아,
솔개 트리오라는, 음, 에, 노, 가수의 아직도 못다한 사랑인데 그거를 어떤 가수가 트로트로 부르는 걸 봤는데 제가 이, 하여튼 이 곡을 에, 악보는 엄청 높은데 그 남자 가수인데 사실 이거보다 낮게 부르는데 하여튼 최대한 높이 불러보겠습니다.
가수.
아직도 못다한 사랑 구백육십오 번 도전곡입니다.
아, 대단해. 예.
<laughs>
예.
오늘도 갈대밭에 저 홀로 우는 새는 내 마음을 알았나 봐. 쓸쓸한 바람에 아득히 밀려오는 또렷한 그 소리는 잃어버린 그 옛날에 행복이 젖어있네. 외로움에 지쳐버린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하나요? 나 몰라요. 이 가슴에 아직도 못다한 사랑. 지난밤 꿈속에서 저홀로 우는 여인 내 마음을 알았나 봐. 쓸쓸한 바람에 아득히 밀려오는 또렷한 그 소리는 잃어버린 그 옛날에 행복이 젖어있네. 외로움에 지쳐버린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하나요? 난 싫어요. 돌아와요. 아직도 못다한 사랑.
제가 이런 스타일, 제가 이런 스타일 노래를 별로 안 부르잖아요.
맞아요.
발라드인데 이거 참 요새 듣고 연습도 안 하고 도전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대단해. 대단해.
제가 느끼기에는 네, 상당히 어렵고 그 한정선 가수 솔개트리오 너무 남자 가수가 잘 부르는데 솔직히 고음은 제가 좀 좋았고 한 부분의 감정을 제가 조금 더 살렸는데 약간 음이 비틀어진 데는 있었어요.
이거 어려운 노래거든. 네. 괜찮아요. 그 정도 처음 부르고.
그 뭐 연습을 안 했으니까. 근데 뭐 큰 저건데 하여튼 뭐 노래라는 거 제가 계속 지금 김덕 작곡가님 바빠지고 연습도 안 하고 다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.
대단해.
<laughs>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